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졌다 보니까 앨범이 굳이 한 장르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